오, 잘하네. 아유. 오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유, 짜장면 먹고 소화 다 시키네.
우리 간다.
짜장면 먹고 소화 다 시키네. 으! <laughs> 아유. 오! <laughs> 우와! 우와! 그때 갔어야 되는데, 그지? 아, 그때 갔어야 되는데. 오! 오! 그때 갔어야 되는데. 그때 갔어야 되는데. 어. 오! 그때 갔어야 되는데. 어떻게 가야 되지? 그쪽으로 갈 거예요? 그쪽으로 갈 거예요? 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어, 저쪽으로 갈 거예요? 네. <laughs> 오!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와, 맞을 뻔했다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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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아, 아, 귀여워. 어, 재밌어? 재밌어? 신났어?
네.
어우, 신났어요. 아, 신났어요. 와! <laughs> 아유, 잘 피하네. 아, 잘 피하네. 신났네, 신났어. 아, 신났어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사이로 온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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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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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사이로 왔다. 아, 재밌었어. 아유, 재밌었어. 재밌어?
네.
우와, 재밌어. 와. 우와. 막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우와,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오, 이제, 이제 용감해졌는데. 오, 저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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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어, 용감해졌는데. 오, 오. 오, 용감해졌는데. 아유, 재밌다. 아유, 재밌어, 재밌어.